나를 성장시키는 사람들. 나의 복인지 내 주변에는 배울 점을 가진 사람들이 참 많다. 하지만 그들의 장점을 우러러볼 뿐 나의 성장에 연결시키지는 못했던 것 같다. 그래서 나는 많은 사람들을 부러워하며 살고 있었다. 그랬던 내게 변화가 생겼다. 514 챌린지를 하며 스피치 라엘 선생님을 알게 되었고 아침마다 줌에서 모여 스피치를 배우고 연습하는 나이스에 참여하게 되었다. 그러면서 함께 스피치를 공부하는 도반이 생긴 것이다. 나의 스피치 공부 도반들은 나이도 사는 곳도 하는 일도 매우 다양하다. 거기다 지나온 삶의 경험과 스토리는 밤하늘의 별처럼 들여다볼수록 그 반짝임이 하나 둘 계속 더 보인다. 힘든 시간을 지내온 이야기, 성공과 실패를 경험한 이야기, 사랑하는 가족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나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본 이야기. 그 많은 이야기들 속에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성장. 그렇다. 나의 스피치 공부 도반들은 지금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뜨고 열심히 공부하며 성장하고 있다. 그분들의 이야기, 지금 하고 있는 공부들을 보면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다. 이미 충분히 이루셨고 잘 해오셨고 지금의 삶으로도 바쁘실 것 같은데 꾸준히 자신을 성장시키는 일을 지속하신다. 그분들을 보며 내 마음에 귀 기울이고 내 삶을 사랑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다. 그래서 나의 공부 도반들을 따라가고 닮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떤 큰 결심이 아니라 자연스레 주변 사람의 말투를 닮아가듯 그렇게 기분 좋은 물들임이 시작되었다. 스피치 라엘 선생님과 나이스 공부 도반들 덕분에 나는 꾸준히 스피치 수업에 참여하고 성실히 연습을 이어가고 있다. 최근에는 힘있는 목소리와 안정적인 호흡을 갖고 싶어 한 달 동안 보이스 수업에도 집중했다. 수업 시간에 발표할 원고를 준비하면서 글쓰기를 즐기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고 내 글에 공감해주시고 칭찬해주시는 선생님과 공부 도반들 덕분에 내 글을 사랑하게 되었다. 응원과 권유에 힘입어 블로그도 시작했다. 거기에 더불어 목소리로 진정성을 싣는 방법을 배우면서 낭독의 기쁨을 발견하였고 나의 글에 목소리를 입혀 기록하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있다.
스피치가 두려워 이를 극복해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공부 도반들 덕분에 스피치 연습을 꾸준히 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으며 이로써 나를 발행하는 일로까지 이어지게 되었다. 생각할수록 스스로에게 놀라운 여정이고 성장이다. 가장 자신 없었던 스피치 공부에서 만난 소중한 인연들. 그분들의 경험 자산과 성장은 그동안 내가 가졌던 부러움에서 그치지 않고 나를 들여다보게 하고 나도 성장하고 싶다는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요즘 나는 스피치 수업으로 여는 아침이 참 상쾌하고 여기서 연결된 새로운 세상이 참 즐거우며 이로부터 파생된 나의 도전들이 가장 재미있다. 그야말로 행복한 성장을 하고 있는 요즘이다. 지금도 머릿속에 떠오르는 스피치 라엘선생님과 나이스 공부 도반들. 이분들을 알게 되어 참 다행이다. 그리고 나에게 행복한 성장의 동기부여를 불어넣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이 글을 빌어 감사의 마음을 전해본다. 감사합니다, 라엘선생님. 감사합니다, 나이스 식구들.